안녕하세요. 저는 장로회 신학대학교에서 구약학을 가리키는 배정훈 교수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묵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묵시라는 것은 시간적으로 종말론적인 심판, 그리고 공간적으로는 하늘의 세계에 관한 초자연적인 계시를 말합니다. 이러한 묵시의 내용이 담긴 책을 우리는 묵시문학이라고 하죠. 이 묵시문학이라는 장르를 가진 문헌들은 신약과 구약 사이의 중간사 시기인 주전 이백 년부터 주후 백 년까지 외경과 위경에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정경으로 채택된 책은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입니다. 일반적으로 묵시문학에서는요, 고대의 영웅이었던 다니엘 또는 에녹과 같은 사람이 주인공으로 등장하고 동물, 별, 신화적인 동물 등의 언어가 사용됩니다. 또 묵시에 나타난 계시는 주로 꿈과 환상, 하늘로의 여행, 천사의 중재, 또 성서의 해석들을 통해서 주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묵시에게 담긴 내용으로는 하나님의 보좌, 우주론, 태초와 종말 등의 역사, 그리고 이원론, 메시아, 인자 등이 나타납니다. 묵시에 담긴 계시는 시간적으로는 종말, 그리고 공간적으로는 하늘과 관련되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종말과 관련되는 묵시문학을 역사적인 묵시문학이라고 하는데 다니엘서가 대표적인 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하늘과 관련된 묵시문학은 하늘로의 여행을 담은 그런 묵시문학입니다. 그런데 에녹서가 대표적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역사적 묵시문학은 현재를 마지막 시대로 보고 천상의 존재인 인자가 통치하는 그 하나님 나라를 기대합니다. 그래서 역사가 태초부터 현재까지 하나님의 결정대로 진행되었고 현재 악한 세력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서 종말이 올 것이고 그때가 되면 천상의 존재가 통치하는 하나님 나라, 그 나라를 기대하는 책입니다. 또 하늘로의 여행을 담은 묵시문학은 천상의 존재가 하늘에 올라가서 맨티시즘이라는 말에 따라서 이미 결정된 피조물의 운명을 확인하고 그리고 보좌에 앉아, 앉아 계신 하나님으로부터 새 계시를 받아오는 그런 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묵시는 또 예언과 아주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묵시는 페르시아 시대가 지난 다음에 그리스 시대에 처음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종말론의 관점에서 이 묵시는 예언과 관련이 있지만 또 차이점이 있습니다. 포로기 이전에 백성들이 죄를 지으면 예언자들은 나라를 향한 심판을 선포하고 멸망이 있을 거라고 말씀, 말했습니다. 아모스가 선포하죠. 내 백성 이스라엘의 끝이 이르렀은즉 내가 다시는 그를 용서하지 아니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또 이사야는 철저한 종말 이후에 오직 그루터기만 남아있을 거라고 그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사야는 이 그루터기에 대해서 상세하게 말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포로의 경험이 예언을 바꿔놓았습니다. 포로 이후 예언을 대표적인 것을 보면 이사야서 오십육 장부터 육십육 장, 스가랴서 일 장에서 팔 장 또는 구 장에서 십사 장, 아, 이것들을 묵시와 비슷하다고 해서 우리가 원묵시라고 부르지만 이 책들은 묵시와 유사하기도 하고 차이점도 있습니다. 원묵시와 묵시는 특별히 종말론을 담고 있는데 원묵시에 담겨있는 종말론은 묵시적인 모티프가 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렇지만은 이 묵시적 모티프가 있는 종말론에는 역사의 종말보다는 공동체의 회복 또는 의인의 구원을 강조하는 그러한 미래 예언에 머뭅니다. 이에 비해서 묵시는 개벽과 같은 새로운 시대, 옛날의 왕 대신 천상의 존재가 악을 이기고 통치하는 그 나라를 기대합니다. 묵시는 예언과 달리 죽음의 초월을 다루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이 묵시는 종말과 하늘에 관한 계시를 다룬다고 했죠. 이 종말에 관한 계시는 예언과 비슷합니다. 그런데 하늘에 관한 계시는 지혜와 관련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묵시를 통해서 우리는 새로운 계시를 얻게 되는데, 이 계시라고 하는 것은 모세가 성전의 지성소에 들어가서 계시를 받았거든요. 이제는 지상의 성전이 아니라 하늘 보좌에 올라가서 하나님으로부터 새로운 계시를 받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새로운 계시는 지혜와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욥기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욥에게 묻습니다. 네가 이것을 아느냐? 욥이 저는 모릅니다. 그렇게 얘기하죠. 근데 묵시에서는 이렇게 감추어진 계시가 이제 묵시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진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감추어진 계시는 잠언, 전도서, 욥기서처럼 인간이 획득하는 그런 지혜가 아니라 여러분 요셉과 다니엘처럼 하늘에서 주어지는 그런 지혜와 관련됩니다. 다니엘서 일 장에서 육 장까지 보면은 다니엘이 하늘에서 오는 지혜를 받아서 왕의 꿈을 해석합니다. 또 다니엘서 칠 장 십이 장에 보면은 다니엘이 꿈과 환상을 통해서 종말에 관한 묵시 계시를 받습니다. 이 묵시는 지혜전승이 발전해서 하나님의 보좌에서 받는 계시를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묵시가 담겨있는 다, 다니엘서는 어떤 책일까? 그것을 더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구약의 대예언서 안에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그리고 마지막 다니엘서가 있잖아요. 이 다니엘서는 종말의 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언적 종말론은 멸망 이후의 현실에서 이루어질 변화된 세계를 강조한다면, 묵시가 담고 있는 종말론은 이 땅의 갱신을 넘어서서 새로운 천상의 세계가 도래할 것을 강조합니다. 다니엘서 일 장에서 육 장은 묵시문학은 아니지만 다니엘이 역사적인 포로 칠십 년 동안 경험한 그러한 지혜입니다. 그런데 칠 장 십이 장은 묵시문학이죠. 주전 이 세기 공동체가 바벨론에서 유다 땅에 돌아왔지만은 여전히 우리가 페르시아의 지배를 받고 있, 있기 때문에 자신들을 포로라고 이해를 하면서 주전 육 세기에 다니엘이 했던 그 예언에 따라서 이제 자기들의 포로의 끝을 믿음으로 기다리는 그런 책입니다. 다니엘서 안에는 종말의 시나리오가 다 있습니다. 전쟁과 환난과 부활과 영생의 시간을 다 거친 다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천상의 존재인 인자가 통치함으로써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인자와 함께 왕노릇하는 그때가 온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다니엘에게 주어진 묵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현재를 제국과 왕의 마지막 때로 이해를 하고 이제 종말까지 남아있는 셋 때 반, 그것을 기다리면서 믿음으로 핍박을 이기라고 하는 그런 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기독교는 이와 같이 종말에 관한 이 다니엘의 예언이 구약에서 성취가 되었고 신약에서도 여전히 성취되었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 다니엘서는 구약의 책 아닙니까? 다니엘서에 있는 묵시가 어떻게 기독교에 중요할까? 그것은 시간적으로는 종말, 공간적으로는 하늘과 관련해서입니다. 먼저 기독교는 다니엘이 얘기한 그 예언대로 예수님 안에서 종말이 성취되었고 아직 성취되지 않은 종말에 관한 예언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해서 이루어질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언은 요한계시록에서 자세하게 나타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하늘에 관한 주제는 예수께서 인자로 승천해서 하늘 보좌에 올라가셔서 새로운 계시를 받아와서 기독교의 기원을 이룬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묵시를 통해서 더 이상 구약에 종속된 종교가 아니라 오히려 구약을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의 빛 아래서 해석을 해야 합니다. 바울은 묵시에서 온 신비주의 전통을 따라서 삼층천 경험을 가지고 하늘에 올라가서 하나님 우편에 계신 예수를 만나 기독교인이 되고 새로운 기독교의 체계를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묵시를 이해하면은 초기 기독교, 또 예수님의 정체성을 알고 바울을 비롯한 초기 기독교에 대해서 깊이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이 시대에 묵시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다니엘서에서 예언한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종말이 성취가 되었기 때문에 이미 오신 예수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면서 다시 오실 예수께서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승천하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시를 따라 하늘에 속한 자로 살아가는 것이 묵시를 이해하는 중요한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